콜라와 멘토스 도움말. 어, 멘토스를 클릭하여 콜라병을 빠르게 날릴 수 있습니다. 콜라의 내용물이 다 달아 사라지기 전에 최대한 높이 올라가 보세요. 멘토스가 떨어지는 속도는 색깔마다 다르며 초록색은 가장 느리고 분홍색은 다음으로 느리고 노란색이 가장 빠릅니다. 초록색, 초록색이 가장 느리고 분홍색이 다음으로 느리고 노란색이 가장 빠릅니다. 알, 아, 멘토스에 따라 아, 초록색, 초록색 미안합니다. 콜라 마왕. 어, 이거를 콜라에 넣으면 폭발한대. 한번 해보자. 그럼 넣는다. 넣어버려. 푸시. 정말 이래요? 과연. 자, 그래서 내가 할 일은 초록, 초록색이 가장 느리고, 아, 이걸 다, 다, 내가 다 이걸 눌러야 되는 거예요? 아, 나는 내가 골라서, 골라, 골라서, 잠시만. 아니, 추락하고 있어. 이건 역시 손이 하나로는 할 수가, 오? 오? 좀 더, 좀 더 나을 수 있을 것만 같은데? 집중력 게임이구만. 그래서 나는, 나는 랭킹이 몇이냐? 어, 많이 난 건가? 음, 나쁘지 않아. 여러분들 혹시 저보다 높이 올라가시는 분 혹시 계시면 방송국에 올려주세요. 그러면 제가 제 패배를 인정하도록 하겠습니다.